매일 묵상 이십사 년 삼월 십오일 금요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갑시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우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묵상 길잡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그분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이 세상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깨닫게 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마귀는 하나님의 대적인 사탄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귀신의 왕 마귀는 거짓의 아비, 처음부터 살인한 자로 불립니다.
자녀는 부모의 거울이라고 합니다. 자녀의 삶이 곧 부모의 삶을 보여준다는 뜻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삶으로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과 자비로우심을 나타내야 합니다. 첫째, 사랑을 확신하라. 하나님의 자녀는 혈통이나 선행이나 종교적 수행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든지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만 그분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죄인들을 자녀 삼으시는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녀 삼으신 사랑을 확신하며 살아야 합니다. 둘째, 죄를 미워하라. 하나님의 자녀는 죄를 철저히 미워하고 피해야 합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트리며 우리 삶을 더럽힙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룩한 신분을 가지고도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게 죄를 저지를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을 생각하며 언제나 죄와 싸우십시오. 셋째, 서로 사랑하라. 하나님의 자녀들은 서로 미워하지 않고 사랑합니다. 한 몸이 된 지체끼리 사랑하지 않고 다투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사도 요한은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고 강력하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서로 사랑함으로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명해야 합니다. 언제나 사랑으로 우리를 가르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그분의 자녀답게 살아가십시오. 어디서나 의와 사랑으로 정결하게 행하며 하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를 밝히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사시기 축복합니다. 삶의 적용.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어떤 사람이 초대 교부였던 터툴리안에게 찾아와서 상담을 했습니다. 저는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저의 현재 직업이 옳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살아야 하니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나 터툴리안이 대답했습니다. 꼭 살아야겠습니까? 엄청난 충격을 주는 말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에 연연한 나머지 영원한 하늘나라의 삶을 잃어버리는 것이 안타까워서 죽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 땅은 하나님 나라의 삶을 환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런 땅에 어떠한 영향을 주면서 살 것입니까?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의 자녀됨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바르게 행동합시다.
기도합니다. 주님, 의와 사랑을 행하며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